예, 오늘은 주님의 사랑은 완전합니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오늘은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에 무엇을 의지하면서 신앙생활 해야 하는가에 대하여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아는 목사님이 설교하실 때는 꼭 태블릿 피씨를 사용해서 설교를 하시더라고요. 태블릿 피씨로 어, 놓고 어, 설교를 하면 너무 편하다는 거예요. 뭐 종이로 하면 막 넘겨야 되는데 그럴 필요도 없이 손가락으로 착 넘기면 다음 페이지가 착착착 나오니까 너무 좋다는 거죠. 그러면서 저에게 태블릿 피씨를 사용해서 메시지를 전달해보라. 교인들도 태블릿 피씨를 사용하시는 목사님을 보면 아, 깨어있는 분이시구나 하는 것을 알게 될 것이다. 그 제가 그랬습니다. 나는 태블릿 피씨 못 믿겠다. 괜히 여기다가 태블릿 피씨 놓고 메시지를 전하다가 그게 고장나면 어떡하냐. 그랬더니 절대 고장나지 않는다는 겁니다. 요즘 기술이 좋아지고 성능이 너무너무 좋아져서 그럴 일이 없다는 거죠. 자기는 한 번도 그런 적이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랬습니다. 언젠간 당할 것이다. 그랬더니 왜 자기를 저주하냐 하면서 기분 나쁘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언젠간 당한다. 아, 꽤 오랜 시간이 지난 후 그 목사님이 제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목사님 때문에 망했어요. 왜요? 그랬더니 목사님이 저주했잖아요. 뭘 저주해요? 언젠간 당한다며. 지난주 당했어요. 탁 꺼졌는데 안 되더라는 거예요. 아무리 켜도. 그래서 너무 당황해서 설교의 메시지를 다 잃어버렸고 그 시간 강대상에서 오직 성령의 능력만 의지하여 메시지를 전했다고 그러더라고요. 여러분, 사람이 만든 것은 완전하지 않습니다. 한계가 있죠. 뉴스 보셨죠? 미국 플로리다 주에서 아파트가 붕괴됐습니다. 현재까지 사망자가 열여덟 명이고 건물 잔해에 깔려서 실종된 사람이 무려 백사십오 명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미국은 선진국이에요, 후진국이에요? 선진국이죠. 어디 선진국 정도입니까? 건축공학, 건설공학, 관리, 감독 측면에서 세계 제일의 기술과 능력을 보유한 나라입니다. 그런 나라에서, 세계 최고의 기술을 가진 나라에서 세운 건물이 무너졌습니다. 사람이 만든 것은 완전하지 않습니다. 아무리 선진국이어도 사람이 만든 것은 완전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보셨죠? 아주 비싼 외제차가 문제를 자꾸 일으킵니다. 아주 비싼 외제차예요. 세계 최고의 기계공학자들이, 세계 최고의 자동차 공학자들이 모여서 만든 차입니다. 그런데 그 차가 어때요? 달리는 중에 엔진에 불이 나요.
제가 스마트폰으로 영어 공부를 하려고 앱을 하나 다운로드 해가지고 영어 공부를 했습니다. 영어 공부를 하는데 순간 먹통이 된 거예요. 앱이 문제인지 스마트폰이 문제인지 모르겠지만 먹통이 됐습니다. 터치가 안 되는 거예요. 화면이 멈춘 거죠. 이 스마트폰과 앱을 시중에 내놓기 전에 얼마나 많은 테스트를 했을까요? 혹시 오류가 날까봐, 혹시 문제가 날까봐 검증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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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테스트하고 테스트하고 했겠죠. 그리고 이 정도면 완벽해 하고 내놓았을 거예요. 그러나 완전하지 않더라는 것이죠. 인간이 만든 것은 완전하지 않습니다. 인간이 만든 것은 편리할 수 있어요. 우리에게 우리 삶에 유익을 줄 수 있습니다. 우리의 삶을 안락하게 만들어줄 수 있어요. 그러나 인간이 만든 것은 완전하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인간이 만든 것을 의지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아니, 의지할 수가 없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예수님께서 한 여인을 용서하셨습니다. 이 여인은 간음하는 현장에서 걸려가지고 끌려온 여자였습니다. 유대 지도자들과 유대인들이 이 여자를 예수님께로 끌고 와서 가운데 세우고 예수님에게 아주 곤란한 질문을 던집니다. 모세의 율법은 이런 여자를 돌로 쳐 죽이라고 명했습니다. 그런데 당신은 늘 사랑과 용서를 말씀하시는데 이렇게 현장에서 걸린 여인, 증거가 명백한 이 여인에 대해서 어떻게 판결을 내리시겠습니까? 그러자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옳다. 그런데 말이지, 너희 중에 죄가 없다면 그 사람이 먼저 돌을 들어 쳐라. 그러자 다 도망갔다는 것입니다. 이 부분에서 우리는 무엇을 의지하면서 신앙생활을 해야 하는가 하는 것을 발견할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가 무엇을 의지하며 신앙생활을 해야 하는가? 우리 신앙의 기준은 무엇인가? 그거를 볼 수 있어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무엇을 의지하며 신앙생활을 해야 하는지 그 영적인 진리들을 배우기를 원합니다. 첫째로, 완전한 사람은 없다는 거예요. 오늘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돌로 쳐라. 그러자 그들이 돌을 들었어요? 아니면 도망갔어요? 다 도망갔어요. 왜 도망갔어요? 완전하지 않았거든요. 유대인들이 최고로 치는 영웅이요 인물이 모세이죠. 하나님은 시내산에서 모세에게 율법을 주셨습니다. 유대인들이 생각하는 율법은 하나님의 말씀이죠. 이 하나님의 말씀은 완전합니다. 흠이 없습니다. 그런데 이 완전한 하나님 말씀을 누구에게 주셨어요? 모세에게 주신 거예요. 그러면 모세가 얼마나 대단하겠습니까? 그러나 모세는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완전한 사람은 아니었습니다.
허물이 많은 사람이었죠. 모세는 혈기를 이기지 못해서, 자기 분노를 감당하지 못해서 사람을 죽였습니다. 또 사람들이 싫어서 도망갔던 사람이죠. 하루는 하나님이 모세에게 이렇게 명령하셨죠. 반석을 쳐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물을 주어라. 그러자 모세가 어떻게 했습니까? 늘 불평하고 늘 짜증내는 이스라엘 민족을 보고 화가 나서 그 분노를 이기지 못해서 반석을 치기는 쳤는데 그의 지팡이로 분노의 감정을 담아가지고 아주 세게 팍 팍 내려치면서 물을 냈어요. 감정 조절을 못했어요. 분노 조절을 못했어요. 그래서 어떻게 됐습니까? 결국 모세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지금도 이스라엘 백성이 가장 아끼고 사랑하는 인물이 누구예요? 다윗이죠. 여러분, 다윗은 이스라엘 민족에게 지금까지 영웅이에요. 그러나 그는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자기에게 충성한 충신을 죽였습니다. 그리고 그의 아내를 빼앗았습니다. 간음했습니다. 그리고 자기를 괴롭힌 정적들을 용서하지 못하고 자기 아들 솔로몬에게 개인적인 복수를 부탁하는 아쉬움도 보여주었습니다. 허물이 많은 사람이에요. 사도 중에 사도인 베드로는 어떻습니까? 예, 여러분 다 알고 계시죠? 예수님을 모른다고 세 번이나 부인하고 도망갔던 사람이죠. 사도 바울은 어떤 사람입니까? 교회를 핍박한 인물입니다. 예, 좋아요. 그것은 교회, 예수님 믿기 전에 있었던 일이니까 용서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요, 예수 믿은 다음에는요, 예, 사도 바울은 착한 사람인 바나바와 싸웠습니다. 큰 소리를 내면서 싸웠습니다. 그래서 교회가 시끄러워졌어요. 성경에 나온 믿음의 영웅들은 한결같이 이랬습니다. 완벽한 사람이 없었어요. 다 허물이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성경에 나온 믿음의 인물들도, 믿음의 용사들도 이 정도라면 우리는 어떻겠습니까? 여러분, 우리는 완전한 존재가 아닙니다. 다 허물이 있고 다 문제가 있고 흠이 있고 약점이 있죠. 다만 걸리지 않았을 뿐이에요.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 자신의 연약함 때문에 절망하거나 낙심하거나 실망하면 안 되는 거예요. 나 왜 이러지? 왜 난 이렇게 한심하지? 또 이랬네. 아, 난 정말 안 돼. 난 뭔가 문제가 있나 봐. 왜 이러지? 자신을 정죄하고 자신을 판단하고 낙심하고 절망하고 삶을 포기하고 그러지 말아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완전하지 않아요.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이 필요한 거예요.
예수님의 십자가는 용서의 십자가이고 예수님의 십자가는 우리 모든 사람의 허물을 덮어주는 사랑의 십자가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 자신의 한계와 약점 때문에, 허물 때문에 좌절하고 낙심하고 자기 자신을 정죄하는 사람이 아니라 인간이 완전하지 않다는 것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붙들고 그것을 의지하며 사는 사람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우리의 위치인 거예요. 어린아이가 좀 성장하면 엄마의 얼굴을 그려줄 때가 있죠. 엄마의 모습을 그려줄 때가 있습니다. 집집마다 다 그런 그림이 있을 거예요. 그런데 아이가 그린 엄마의 모습을 보면 인간이 아니라 괴물이죠. 얼굴 형태는 길쭉하고 대부분은 팔이 없습니다. 그리고 희한하게 아이들은 엄마를 그릴 때 항상 머리카락을 두 가닥만 그리더라고요. 귀도 없죠. 입은 줄 하나로 끝냅니다. 눈은 어떨 때는 하나만 있고 한쪽은 점을 하나 찍어 놓습니다. 다리 없고 몸통만 동그랗게 대충 그려놓죠. 너무너무 이상한 모습이에요. 그런데 그런 그림을 보고 대부분의 엄마는 이렇게 말을 하죠. 우와, 이쁘다. 엄마가 이렇게 이뻐. 엄마를 그렸어. 하고 막 기뻐해줘요. 그렇잖아요? 대부분의 엄마는 그래요. 아, 이쁘다. 잘 그렸다. 이게 바로 은혜이죠. 은혜. 우리는 무엇을 의지하며 사는가? 인간이 만든 것, 인간이 만든 제도, 인간이 만든 철학, 인간이 만든 건물을 의지하며 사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를 의지하며 사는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